안녕하세요. 유빈티비의 유빈입니다. 오늘 제가 아주 요즘에 유행인 거 다들 아시죠? 바로 이 스퀴시인데요. 이, 이 스퀴시가 왜 유행인지를 한번 알아보고 만져보고 향기도 맡아볼게요. 음, 먼저 만져볼게요.
그럼 내 마법으로 주미의 마음을 바꿔놓겠어.
보세요. 보세요. 이, 이렇게 스퀴시가 있잖아요. 이 스퀴시가 얼마나 더러운지 보세요.
쓸데없이 화해 같은 건 뭐하러 해? 역시 네 마음이 바뀌었다, 저.
보셨죠? 보셨죠? 이게 되게 저기 하는데 제가 이걸 어디서 구입을 했냐? 위에 없는 거 보이시죠? 제가 오늘 나눔 축제 바자회 한마당인가? 알뜰 바자회 같은 곳에 가서 제가 이, 얘를 백 원에 샀어요. 어떡해. 그래서 라면도 먹긴 했는데 저는 무슨 라면을 먹을게요? 그건 댓글로 남겨주세요.
목소리 떠본 적 없단 말이야. 미소한테 뜨개질은 무리였나 봐.
그리고 이번엔 얘를 한번 향기를 맡아볼게요.
아슬아슬 조마조마.
어? 어, 여러분 진짜 빵냄새! 빵냄새가 나요!
긴장감과 같은 감정을 함께 공유하면 사이가 좋아지는 법이죠.
완전 좋아!
이걸 흔들다리 효과라고 합니다. 주미양이 나타났습니다. 아로민도 오고 있어.
하고 가만히 있을게요.
이건 나한테 맡겨.
힘 풀게요.
코코 뿌잉뿌잉 코코.
펴지면서 저절로 제 손이 펴져요. 진짜 해보세요, 여러분.
둘이 아슬아슬 조마조마해지면
이렇게 천천히 피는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정말 이상하네. 혹시 흔들리지 않는 흔들다리가 아닐까?
이거 제가 좋아하는 만화예요.
꿀맛이다, 꿀. 역시 피곤할 땐 달달한 게 최고다, 꿀. 결국
근데 여기 뒤가
생각보다 만만치 않아.
여러분 어때요? 근데 진짜 이게 마음에 들진 않는가요, 여러분? 안녕, 난 어쩌고 저쩌고야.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내가 어쩌고 저쩌고를 많이 해서 어쩌고 저쩌고가 됐어. <laughs>
주미가 친구랑 다퉜거든요. 화해시키고 싶은데 생각처럼 잘 안 돼서요.
그, 그,
그래? 음.
캬캬캬캬캬.
저기 미소야. 실은 엄마가 오늘도 배추가 싸길래 많이 샀는데 주민의 집에 좀 갖다 주고 올래?
음, 이제 스퀴시가 왜 유행인지를 한번 알아봐야겠죠.
어? 어서 부탁할게.
이거 저리가! 자, 뭐, 자, 얘가 왜 유행인지 이제 알아볼게요. 어, 음, 만지기로는 그 이게 스트레스 해소 장난감이다 보니까 웃깁니다.
루루는? 왜? 나랑 얘기 좀 할래? 지금은 좀 바빠서. 어, 어. 난 아로밍이 무리해서 쓰러지거나 아픈 건 싫어. 틀림없이 주미도 어, 원치 않을 거야.
보세요. 이게 스트레스 해소 장난감이잖아요. 여러분 봐봐요. 보세요.
아로밍, 내가 괜히 말해버려서 미안해.
한번, 한번 봐주세요. 여기
괜찮아.
이게 스트레스 해소 장난감이다 보니까 요즘에 가을이니까 더 공부를 과하게 하게 되잖아요.
언젠간 들킬 줄 알았어. 주미 타협을 그만둘 생각은 없었지만.
독서의 달이라서.
그렇게까지 무리하는 이유가 뭐야?
독서의 계절이니까. 그래서 그, 그 공부하는 게 귀찮아지니까 네, 저리가 내 공부를
난 말이야. 전에 펜던트 안에 있을 때 주미가 소원을 말하는 걸 들었어. 아빠와 함께 모험을 떠나고 싶어요.
내 공부를 하기 어려워하는 것이 아닐까 했어요.
그러니까 빨리 얼른이 화해시키러 가라고. 그건 뭐든지 혼자 해내고 손재주가 좋고 투정도 부리지 않는 주미.
공부를 어려워하니까 당연히 그 억지로 공부를 한다고 해서 잘하는 것도 아니고 자기 노력만 하면 되잖아요.
단 하나뿐인 소원이었어.
억지로 이러고 공부하다가 꼭 쓰러져야 돼요.
그리고 난 펜던트를 소중히 아껴줬던 가장 좋아하는 주미의 소원을 들어주기 위해 태어났어.
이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스퀴시를 어, 스트레스 해소, 스트레스 해소 장난감이라고 어떤 한 분이 어, 네이버 같은 네이버나 인터넷에 한번 올렸는데 한번 봐봤 한번 딱 봤는데
무리한다는 말을 들어도 절규를 반복하고 해도 난 더 열심히 할 거야. 왜 화해 안 하는 거야? 나도 물론 이런 사이로 지내기 싫어.
그 스퀴시는 스트레스 해소 장난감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렇다면 너무 충격적이었어.
그래서
아로밍은 왜 한마디 상의도 없이 멋대로 한 건지, 어쩜 이렇게 혼자서 무리하는 건지.
어, 제 생각이긴 한데 왠지 이렇게 적혀 있을 것 같아요. 그 이건 스퀴시는 스트레스 해소 장난감이니 겨울, 가을, 겨울에는 공부를 더 과하게 하니까 거, 그때는 뭐 어쩌고 저쩌고 다 적혀 있겠죠.
우린 이미 주미 네 말 맞아. 지금 그 마음은 아로밍한테 얘기한 적 있어?
뭐 그래서 그 사람이 스퀴시를 구입하고 계속 만지다가 그 옆에 있는 친구들까지 하고 또, 또 먼 곳까지 와서 스퀴시가 요즘 유행, 요즘 우리 학교에선 유행이다.
다툰 뒤론 엇갈리기만 해서 제대로 얘기한 적 없어. 그럼 편지로 써보는 건 어떨까? 편지? 응. 내가 전달해줄게.
너도 만져봐라 하면서 점점 유행이 돼서 요즘에 이제 유행이 시작된 것 같아요.
말로는 어려운데 편지로 쓸 수 있을까? 편지니까 오히려 쓸 수 있는 말이 있지 않을까?
근데 이천십팔 년에 스퀴시 유행이 끝난, 끝날 거라고 하네요.
뭐? 지금 네가 아로밍한테 제일 전하고 싶은 말을 써보면 어때?
아쉽다.
아로밍에게 내가 전하고 싶은 말?
알았지?
어떻게 이게 진짜 빵 냄새가 날 수가.
하지만 이렇게 많이는 못 먹어.
<laughs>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노루밍, 아루밍, 어? 미소야, 이제 오는 거야? 이런 데서 뭐 하고 있어? 잠깐 얘기하고 있었어.
그럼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